사이비는 아닙니다. 저는 그냥 치유, 즉 인간의 의식 치유 그리고 무의식 치유를 통해서 인간이 행복하게 살아가는데 썼으면 하는 바람으로 마음이론, 성마음이론을 썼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다른 거 연구 안 하고 돈 버는 방법, 뭐 하는 방법 연구 안 하고 강연하는 방법 이런 거 연구 안 하고 치유법만 연구를 했습니다. 자가치유법. 자, 여기에 또 하나를 제가 치유법을 발견을 했습니다. 바로 뭐냐? 제스치유법입니다. 제스치유는 기본이 뭐를 기초로 가게 되면 제스상담을 기초로 갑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이 용어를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처음 듣는 용어입니다. 왜? 제가 만든 용어입니다. 그래서 제스상담을 통해서 제스 치유를 합니다. 이거는 대면을 반드시 해야 되고 화상 10분의 1, 10% 효과도 안 됩니다. 대면하는 거에 비하면. 대면을 반드시 해야 되는 이 대면 상담인데 필수적입니다. 왜? 인생 전부가 걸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제스상담을 통해서 제스 치유를 하는데 이 치유법은 뭐냐면 마이너스 에너지가 작용하면서 인생 전체, 즉 건강에 관련되는 문제, 마음에 관련되는 문제, 그리고 성에 대한 문제, 성고민, 성문제, 기타 등등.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인간관계 문제, 가치 추구의 문제, 가치 문제, 이 인생 전체 문제를 모조리 다 회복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뭘로 바꾸면 돼요? 여기는 인생을 전체를 문제를 유발하는 에너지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 가진 사람들, 인생 전체의 문제를 가진 사람들은 마이너스 성에너지를 뭘로 바꿔주면 돼요? 플러스의 성에너지로 딱 바꿔주면 어떻게 될까요? 다 회복됩니다. 제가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건강에 관련되는 거는 잘 모릅니다. 질병 치료는 잘 몰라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마이너스 에너지를 플러스의 에너지를 딱 바꿔주고 그 다음에 지속하게 만드니까 건강 뭐가 나았다, 뭐가 나았다, 뭐가 좋아졌다, 피부가 좋아졌다, 뭐 어디가 아팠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내가 그걸 안 먹고도 가니까 건강해졌다, 폐경이 된대 생리를 왜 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 막 이런 별의별 얘기들이 막 나옵니다. 저도 몰라요. 그거는 저한테 묻지 마세요. 그러나 엄청난 영향을 주고 있구나라는 거는 알고는 있습니다. 인생 전체에. 왜? 플러스의 성에너지로 가면 요 문제를, 요거 인생 전체 문제잖아요. 건강 문제. 저도 잘 모르지만 저는 의사가 아닙니다. 건강에 관련되는 문제라든가 마음에 관련되는 심리에 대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성에 관련되는 문제, 성문제, 성고민, 기타 등등, 그 다음에 인간관계 문제, 그 다음에 가치 문제, 이 5개의 문제, 이 중에 하나 문제가 생기면 나머지가 다 문제 생기거든요. 근데 이 관련되는 문제를 모조리 회복시켜버립니다.
이게 바로 제스치유법입니다. 무시무시하죠. 그러면 왜 그동안 안 했냐? 성을 다루고 있잖아요. 그래서 안 한 것뿐이에요. 오해할까봐. 그래서 이거는 성 관련되는 에너지, 이 성에너지가 이 마이너스의 성에너지, 플러스 성에너지, 그러다 보니까 이 과정에서 뭐가 움직이게 되면 우리 몸에 감각기관 있잖아요. 너무 즐겁고 좋은 거예요. 몸이 즐거워져요. 그냥 좋아져요. 그냥 즐겁게. 우리가 일명 얘기하잖아요. 쾌락, 오르가즘. 이걸 느끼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몸이 너무 좋아져요. 즐거워져요. 여기에 빠질까봐 무서운 거예요. 여기에 빠질까봐. 즐기는 건 상관이 없는데 회복을 해야 되는데 회복 안 하고 왜? 마이너스가 강화되게 되면은 문제가 커지면 커질수록 몸이 즐거워지는 것도 당연한 쾌락만 쫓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래서 그동안 제가 제스에 관련되는 거를 하지를 않고 있었던 것 뿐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제가 제스 상담과 제스 치유를 진행을 한 이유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이제 드디어 기본이 완성됐습니다. 뭐가 됐냐? 여성 아카데미, 남성 아카데미. 참 이거 만들고 지금까지 쭉 오는 데까지도 시간 진짜 오래 걸렸어요. 이건 자기 자신? 이건 자기 자신이에요. 두 번째는 뭘 가게 되냐면 실전 클래스 과정, 프로 과정이라고 우리가 얘기합니다. 이거 완성됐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뭘 갑니까? 이제 제스 인증 과정. 당신을 치유가 돼서 정말 이걸 다 갖고 있는 사람으로 인증을 합니다라는 이제 인증 과정이 또 있어요. 이제 이게 완성이 돼버린 거예요. 이게. 자, 이걸 이제 완성이 딱 되니까 이건 기본이고, 이게 이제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서 할 때 제가 사람들한테 얘기합니다. 여성 아카데미 하는 남성 아카데미든 프로 과정의 남자 여자든 그 다음에 제스 인증 관련되는 과정이든 제가 얘기를 합니다. 상담 오세요. 성상담이든 제스 상담이든 상담 오세요. 안 옵니다. 왜 안 와요? 전 분명히 무료라고 얘기를 해줬는데 안 와요. 왜 안 올까요? 마음 상담인 줄 아나 봐. 아니라니까요. 뭘로 바꾸는 겁니까? 지금 당신에게 작용하는 마이너스 성에너지를 플러스 성에너지로 바꾸는 관련되는 내용들을 내가 얘기를 해주는 상담을 하는 거거든요. 대신 안 무너지게. 왜? 마이너스로 쓰면 안 되는 거거든요. 섹스 상담이 결코 아니에요. 오해합니다. 나중에 이제 아마 우리 상담사들이라든가 이걸 또 보고 저건 또 뭐지? 섹스 연구 열심히 할 거예요. 그래, 아주 깡그리 망가져라. 아주 그냥 마이너스가 극에 달하면요, 즐거움만 추구를 하게 돼요. 인간이 아니에요. 동물이지. 발정난 동물이 돼버려요. 그냥요.
자, 그래서 이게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제스 상담을 제가 연결을 해놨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이 솔루션에 관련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제 제스 상담만 해도 되겠다. 왜? 제스 치유법은 상담을 하면서 쉬워요. 대부분 5번 안에 다 해결됩니다. 그래서 제스 치유는 제스 상담이 5번이면 돼요. 자, 그런데 제스 치유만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살아가 그럼 방법도 모르겠고 인생을 이렇게 이제 살아가면 나름 괜찮아. 근데 기왕이면 성공하고 싶고, 기왕이면 인간관계도 정말 잘, 기왕이면 결혼도 잘하고 싶고, 기왕이면 연애도 잘하고 싶고, 기왕이면 건강하고 싶고, 이게 어떤 목적에 의해 가지고 내가 나름대로 가치 추구도 잘하고 싶고, 정말 뭔가 이게 치유를 넘어서 이게 뭘 갑니까? 성공이라든가 내 나름대로 인생을 행복하게 만들어가는 이거를 이제 만들어야 되겠다. 이걸 내가 해야 되겠다. 치유를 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뭐를 해야 돼요? 지속적으로 또는 매우 강력한 플러스의 성에너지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걸로 만약에 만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인생이 무시무시해지겠죠. 인생이 굉장히 무시무시해지는 건 이것도 제스 상담이에요. 그래서 제스 상담은 치유를 위한 상담이 있고 성공과 행복을 위한 상담이 두 개로 분리가 됩니다. 이때는 기본이 10회기. 이거는 정해집니다. 기본이 10회기고 뭐고, 저는 가치 추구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얼마만큼 유명한 사람인지 관심이 없습니다. 뭐만 하면 돼요? 그 사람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거에서 어떻게 하면 긍정의 성에너지를 만들고 이렇게 가면 뭘 가면 뭘 가면 이런 거에 관련된 부분을 상담을 통해서 제가 진행을 해드립니다. 그렇게 되면 그분들이 그래 어느 순간에 이거였구나. 자기 일에 왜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그게 왜 올바른 선택을 하게 되는지 이해가 안 된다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건 그분 능력이에요. 저는 에너지만 크게 긍정의 에너지를 거기다 공급을 해준 것 뿐인 거예요. 물론 당사자가 공급을 한 거지만 저도 모르는 세상의 일들이 막 벌어지기 시작을 하니까 원하는 대로 당신의 인생, 사업을 하는데 사업 성공하고 싶다? 성공이 됩니다. 왜 되는지 몰라요. 그건 그분이 알아서 할 거니까. 그런데 그 성공할 수 있는 강력한 이 에너지는 긍정의 에너지입니다. 무너지는 에너지, 파괴되는 에너지가 아니에요. 이거를 만들어가게 만들어주는 역할하는 거, 이건 회기가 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제스상담은 생각보다 비쌉니다. 인생 전체가 걸려있기 때문에. 왜? 대가를 내야 그 크기만큼 노력을 하거든요. 공짜로 하면은 무조건 망합니다. 공짜로 하면 대가를 뭘로 치러야 돼요? 마이너스로 치러야 됩니다. 여기는. 그리고 대면 상담이 필수입니다. 해외에 있다. 제가 해외 갑니다.
그래서 옛날에 제가 해외를 돌아다녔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분들은 제스상담 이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뭐가 중요하냐면 뭔지 모르는데 저 사람이 와서 왔다만 가면은 그 인생 전체가 바뀐대요. 그래서 설마 설마 하면서 진행을 합니다. 비용 엄청나게 무시무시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진행을 합니다. 해보니까 진짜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유명한 사람이든 아주 대단한 사람이든 그래서 한때는 이걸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다 보니까 너무 제한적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안 하고 있었던 것 뿐인데 이제는 이거를 가동을 하려고 합니다. 일반인들로 시작을 해서 진짜 대한민국 상위 1위, 전 세계 상위 1위까지, 상위 1%까지도 제 상담이면 그분들이 어떻게 살고 있고 얼마만큼을 갖고 있고 얼마만큼의 상위인지 다 알고 싶지 않아요. 이거를 진행을 해서 플러스 그분들에게 맞는 플러스 성에너지가 작용하도록 만들면은 그분들은 완전 다른 인생을 살게 돼요. 우리가 알던 그런 인생들이 아니에요. 그분들이 얘기를 해요. 얘기를. 그래서 제가 이거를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스 상담이 있고 제스 치유가 있다는 거. 이 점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제 이해하면 되고, 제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섹스 상담 아닙니다. 섹스 상담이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본인은 무조건 마이너스로 가게 돼 있어요. 인생 다 무너져요. 그래서 이 상담하고 조언하고 코칭을 하는 거는 제스 상담은 필수입니다. 그래서 이 제스가 무서운 이유는 바로 방금도 얘기했지만 건강, 마음성, 인간관계, 가치추구, 이게 모조리 다 회복이 됩니다. 모조리 다 건강하게 작용을 합니다. 습관 안 만들어도 저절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습관을 이길 수 있는 거는 플러스의 성에너지입니다. 파괴 습관을 이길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건강한 습관이 작용을 하고 있다. 뭔 뜻입니까? 플러스의 성에너지가 일상에서 작용을 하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건강한 습관. 인간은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도 얘기합니다. 부부가 돼서 일정 기간 지나면 그 좋던 성관계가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왜? 당연한 거니까요. 플러스 성에너지가 작용하면 의식의 욕이 사라져요. 하면은 굉장히 좋은데 욕이 사라지니까 욕이 없는데 그걸 하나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웃기죠? 그럼 잠은 또 같이 자요. 근데 그게 좀 악화되면 뭐라 그래? 따로따로 자고 끝났다는 얘기. 그 부부 아니에요, 이제. 왜? 플러스 성에너지가 작용 안 한다는 뜻이에요.
별거 했다 끝난 게 그거는 더더욱 끝난 거예요. 이런 얘기를 제가 한 이유가 바로 뭐냐면 플러스성 에너지냐 마이너스성 에너지. 물론 혼자 있어도 플러스로 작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과연 그걸 어떻게 갈까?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이런 강연을 통해서든 무엇을 통해서든 해석을 할 때 마이너스와 플러스로만 제가 해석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인생이 어떻게 무너져 가는지가 다 보입니다. 이걸 알게 되면. 왜? 제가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고 마음에도 영향, 성에도 인간관계도 가치에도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직접적으로. 무섭죠? 인간은 누구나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재밌는 게 마이너스 에너지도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이제 무너지는 거예요. 심리장애가 왜 생깁니다? 왜 생깁니까? 마이너스 에너지가 작용하기 때문에 생깁니다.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상처를 왜 받습니까? 마이너스 에너지가 작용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즉시 힐링을 한다. 플러스 에너지를 공급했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이 속마음 이론은 단순한 것 같지만 무시무시합니다. 이게 마음 이론보다 속마음 이론이 제스 원리가 훨씬 심오합니다. 어떻게 인간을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 불가능하다 이거는. 이거는 애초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저도 이거 알고 놀랐어요. 많이. 그래서 저는 신이 존재한다는 확신을 갖게 됐어요. 이 이론 때문에 그래요. 제스 원리, 이 원리, 즉 속마음 이론을 알게 되면 무조건 신은 존재한다가 돼요. 저절로 되게 돼 있어요. 왜? 인간만이 갖는 유일한 거예요. 인간만이 갖는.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 사이비는 아닙니다. 저 종교 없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참고로 해서 이제 제스 상담과 제스 치유가 진행이 되겠구나 라는 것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